이번 이제 상승장이 굉장히 길었고 최근 한 삼, 사 년 사이에 이제 부동산 투자에 좀 눈을 뜬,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이기도 하지만은 이제 뭐 한두 개 해봤는데 어라?
예. 음, 음. 아, 그치.
올라가네? 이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뛰어드신 분들도 있고 이십, 삼십 대 분들 부동산에 부쩍 관심이 많아졌거든요.
아, 아. 음, 음. 동탄 쪽에 그런 물량이 많다며?
네, 그래서
이해는 돼. 자기가 언제 시장에 들어와야 되는지가 진짜 중요한데 우리는 모른다는 거지.
네.
지나고 난 다음에 아는 거고. 그래서 사실은 그 불장에서 가장 자괴감을 느낀 사람들은 우리 같은 애들이야. 아파트라는 것은 때려치고 신경도 안 쓰고 어떻게 뭐 건물 짓는다 뭐 한다 한 것들 그런 거 안 해도 됐어.
음.
빌라 안 지어도 됐어.
네.
우리도 뭐 똑같아. 근데 그것조차 운명인 것 같아. 해지 말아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 인생에서는.
네.
떠난 여자를 되돌아보는 거하고 판 물건을 되돌아보는 거.
네. <laughs> 아,
두 가지는 안 해야 돼. 그러니까 나는 판 물건에 대해서는 일도 안 돌아봐. 돌아보면 잠을 못 자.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그러면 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할 수 없는 거지. 한 하락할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 그래요?
음, 하락할 거야. 하락해도 갖고 있어야지 할 수 없지. 주식 물린 거와 똑같아. 물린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잠실에 그 건물을 낙찰받았을 때 아차, 내가 다시는 이런 것을 사면 안 되겠다. 여러분들이 지금 불장일 때 마지막 매수자라는 것을 몰랐던 거지.
아, 어, 그 하락에 뭐 어떤 판단 근거가 있으십니까?
달도 참 기울어. 나도 내 아파트 이십이억 팔천만 원 내놨는데 보러도 안 오네. 난 팔 거야. 부동산을 사람들이 쉽게 판다고 생각해요. 나는 많이 팔아봤잖아. 백 개도 넘게 팔아봤어. 백 개도 넘게 낙찰받아봤고. 팔기가 어려워요. 사기는 쉬워요. 팔아보면 얼마나 힘든지 알아. 그리고, 그리고 안 팔리는 동안 뭐 해야 돼?
저도 빌, 빌라 팔아봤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이자 계속 털려야 돼.
아, 맞습니다.
춥고 외로워.
음, 어,
잠이 안 온다. 그러니까 진짜 뭐 아파트라고 쉽게 생각하면 안 돼.
음,
그래서 앞으로 하실 분들은 꼭 필요한 거, 역량에 맞는 걸 투자하면 되는 거지.
음.
역량에 맞았으면 아무리 비싸도 상관없잖아. 왜 그러냐면 내가 들어가 살면 되니까. 집값이 오른다고 뭐 집 앞에다가 금가루 뿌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페이스를 잃어버린 거야. 내가 잠실에 건물 낙찰받듯이. 그 이자 욕심에 돈을 빌려줘가지고 결국은 그 사람 걸 비싸게 사준 거야. 채무자의 빌딩을 내가 비싸게 사준 거라니까. 그런 우를 범하지 않아야지. 그러려면은 누가 성공한 것은 그 사람의 운이나 복이나 실력이라고 인정해버려야 돼. 근데 제일 나쁜 예가 뭔 줄 알아?
어떤 거죠?
옆에 사람이 로또 되는 거야. 왜 그러냐면 로또라는 게 크게 노력은 안 하잖아. 근데 돼버리니까 그 반경 한 사 킬로미터는 전부 로또산이라고 정신이 없는 거야.
음,
근데 투자라는 건 좀 다른 문제거든, 사실은.
네.
시드가 좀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청년들한테 어떻게 꼬셨냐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을 꼬셨잖아. 그 정도 돈은 있잖아. 그래갖고 이제 그쪽으로 간 거지. 근데 그렇게는 돈을 못 벌어. 마지막 소유자의 자기가 매수자가 된 거야. 소비자가 된 거야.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나라가 아파트가 오십 퍼센트 이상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의 획일, 획일화 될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그 공간 때문에 우리 의식도 획일화 됐다고 생각해요. 인생을 아파트 외의 인생은 모르는 거야.
유현준 교수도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 내가 한번 만나야 돼.
네, 네.
그래서 내가 위풍당당하면 건축부 그렇게 해야, 건설부 장관 그쪽 해야 돼.
네, 이, 네.
내가 좋아해. 난 공간에 대한 생각이 비슷해. 내가 빌라를 지어보니까 또 그런 것도 있고요. 빌라를 이제 용인 같은 경우는 이제 콜라보에서 네 동을 지었는데 내가 지어보니까 그냥 단순하게 업자 입장에서는 빌라 짓는 게 아파트 짓는 것보다 더 돈 원가가 많이 들어가요. 근데 더 싸게 팔아야 되잖아. 우리 브랜드도 없고 에이에스도 안 되고.
네.
근데 뭐 옛날에 벽돌로 빌라 지을 때 그 소리지. 지금도 철근 콘크리트 똑같이 때려 부어. 그러면 뭐 문제될 건 없죠. 당연히 커뮤니티 시설 없고 뭐 해. 또 모두가 기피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뭐 그래 재테크는 꽝이라는 건 나도 인정해. 그러나 편하게 살 수 있다면은 그것도 인생 나쁘지 않다.
음.
그러면 주말이면 뭐 캠핑 용품 가지고 놀고 애들한테 좋은 경험 안 해주면 그런 자식이 다양한 경험으로 시인이 되고 작가가 되고 화가가 되는 거지. 그냥 아파트에서 가다 놓고 크면은 그런 게 창, 상상력이나 창의력이 나오겠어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투자에는 왕도가 없어요. 없고 방법은 똑같아. 처음에 아껴 쓰고 부부가 연봉이 높은 부부가 있고 외벌이하는 아빠가 외벌이하는 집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부자들 확률이 맞벌이가 훨씬 많잖아요. 물론 그럴 수 있어. 근데 통계상으로는 자기 번 돈의 퍼센테이지가 저축하는 돈이 퍼센테이지가 높을수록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고 하잖아요. 왜? 많이 벌면 또 많이 쓰거든. 그러니까 자기 처지는 일단은 인정하자고. 제일 좋은 건 눈 떴는데 아버지가 부자하면 제일 좋지. 그건 인정하자고. 아니면 우리처럼 만났는데 김기한 씨야 농사 짓고 막 돈도 없고 초가집이야. 나 초가집이었거든. 그러면 어떻게 기댈 거 없으니까 내가 살아가야 돼. 쓸데없는 경조사 가지 말고 친모 가지 말고 내 한 몸 잘 살려고 고민해야 돼. 경조사 시간만 아껴봐. 그 어딘데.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은 아, 사람이 너무 없고 외롭지 않냐 이런 생각할 수 있어. 아니야, 다 부질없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의 인생을 바꿨고 경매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 만났고 했겠어. 다 바꿔줬어.
음.
나쁜 인연 하나도 없어서. 근데 다 필요 없어. 나가 홀로 독자적으로 잘 살아야 돼. 그리고 그것은 내가 나를 응원해야지 남이 나를 절대 응원하지 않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가 돕는다잖아. 여러분들 힘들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키워야 돼. 스무 살이 될 때부터는 자기가 자기의 부모가 돼서 자기를 키워야 되는 거예요. 휩쓸리지 말고. 그 얘기 하고 싶어요. 나는 지금도 내가 나를 키워. 그래서 내가 나를 볼 때 이놈 잘못 크면 어떻게 해? 혼내야지. 그리고 내가 나를 폼나게 깨끗한 곳에 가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노력하는 거지. 그러니까 스무 살 때도 그 공장에 나를 안 뉘었잖아.
네.
그 철학이 지금도 있는 거지. 자기 자신을 소중해야 된다니까. 아, 이 생 망했어. 소중히 안 한 거야, 자기 자신을.
음.
그냥 무슨 아프리카에서 끌려온 노비처럼 자기 자신을 놔둔 거야. 그건 아니잖아. 자기 자신 소중히 하면 그렇게 안 하지. 너는 지금부터 뭐가 돼야 돼. 딱 세우고 그 키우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쁜 것들은 해치고 나쁜 친구도 해치고 뭐 비관적인 애도 좀 잘라내고 못 만나게 하는 거야. 그래갖고 오롯이 빠른 길로 빠른 길로 멘토를 만날 일 있으면 만나고 말이야. 좋은 책 있으면 읽어보고. 얼마나 좋아. 요즘 책도 안 읽어. 그래갖고 그냥 유튜브에서 십 분 떠든 걸로 아, 난 됐어. 해볼 거야. 그런 거 없어.
어, 그렇죠. 다 영상 보고.
곧 될 것 같아. 동기부여 백날 봐봐. 안 돼. 그런 거 없어. 인생, 인생은 오늘이 뭐가 되려면 어제 뭔가를 심었어야 되고, 내일에 내가 나아지려면 오늘 뭔가를 해야 돼.
어. 아.
그게 나이키 모토 난 그게 좋아해. Just do it. 지금 당장.
지금 당장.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어제 뭐 심었는지 한번 곰곰이 돌이켜 보시고.
그래, 당연하지.
네.
오늘의 결과는 어제의 결과거든. 오늘 인생 망했어. 그러면 자기가 어제 잘못한 거요. 그때 뭐 공부도 열심히 안 했다든가 뭐 했다든가 했겠지.
음.
이유가 있어. 그거에 대해서 부인하면 안 돼. 자기 자신도 분명히 오늘 잘못된 건 자기 자신도 분명히 귀책 사유가 있는 거예요. 남 탓하지 말고. 남은 없어.
오늘은 제가 한번 꼭 모시고 싶었어요. 사실 여기저기서 제가 좋은 얘기를 좀 많이 들어서 아, 이분 한번 만나서 삶에 대한 이야기 좀 들어보고 싶다.
아,
우리 선배잖아요.
아,
사실 인생 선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살면 좀 우리 어차피 다 부동산 투자든 뭐든 주식이든 잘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다 보니 어떻게 한번 좀 잘 살아볼까 해서 모시게 됐는데 좀 많은 걸 얻게 됐습니다.
그렇지.
저도. 저한테도 좀 영향을 많이 주는 인터뷰였습니다.
음, 맞아요.
네, 열심히 또 저도 콩 심고 팥, 팥 심고.
그러면 돼. 어, 그럼요. 여담으로 결혼이라는 게 했었다 했잖아요. 예, 처가 식구들이 이렇게 모였어. 근데 이제 작은 어머니가 신문을 딱 그 일요일 그, 그날의 운세 있잖아요.
네, 오늘의 운세.
이래 본 거예요. 이렇게 자기 띠에.
네, 네,
하고, 아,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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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횡재수가 있대. 이제 이렇게 읽은 거야.
네.
그러니까 우리 작은 아버지가 뭐라 그래? 야, 이 사람아, 김서방처럼 뭔가를 낙찰받았을 때 횡재수지. 당신은 뭐 농사 짓는 사람이 무슨 횡재요? 이 얘기를 했어.
어.
지금도 기억이 나. 뭔가를 해야 횡재도 터지는 거야. 투자는 그런 것 같아. 한 방에 없고 그냥 여러 개 하다 보면 한두 개 터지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